오늘은 날씨도 굉장히 따뜻하고 해서 지난번 고구마 순을 잘라 가지고 그 고랑에다 깔고 불이 안 나게 하는 그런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같이 저 고구마 순이 저기가 있고 밭을 싹 갈아 가지고 내년 봄농사 짓기 위해서 이걸 고랑 가로 이렇게 해놓으면 불도 안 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해서 하고, 작물이 심어져 있는 고랑에도 깔고 그러면 거름도 되고 또 이것이 잡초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절단해서 놨다가 내년까지 고랑에 그래서 하면 불도 안 나고 이제 수분 유지도 되고 해서 상당히 좋은, 그래서 계속 매년 작년까지는 퇴비로 만들어 퇴비가 별로 효과가 없어 가지고 올해는 이렇게 해놨다가 내년 봄에 작물 심을 때 그 고랑에다 깔려고 하고 있습니다.